내용이 구체적이고 객관적이고 정량적이고 명확한 데이터와 수치에 기반한 책과 논문만 읽어도 바쁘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저한테 투자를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다른 분들은 저와 전혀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마 제 방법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 좀 다를 겁니다. 자, 일단 제가 안 하는 거, 네, 투자 관련해 가지고 신문, 티비, 주간지, 심지어 유튜브도 일체 안 봅니다. 네, 사실 제가 신문과 티비 같은 걸 가끔 보긴 봅니다. 왜냐하면 제 본업이 있기 때문에 이제 독일 뉴스를 좀 모니터링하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주식과 경, 아, 경제는 보는데 주식 관련해서는 저 진짜 거의 안 봅니다. 유튜브로 제가 많이 보는 편이긴 한데 투자 유튜브는 안 보고요. 네, 아, 하나 예외가 있습니다. 제 채널 할투는 좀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분명히 영상을 만든 것 같은데 내가 그때 뭐라고 했지 해가지고 기억을 위해 가지고 보는 경우는 간혹 있는데 그거 말고는 투자 유튜브는 제가 최근에는 거의 안 봤습니다. 네. 사실 이제 그 투자 유튜브도 그렇고 신문, 티비 이런 데서 보면 나오는 게 뭐 시황, 뉴스 뭐 이런 건데 저는 이런 걸 전부 다 그냥 노이즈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돈 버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그 네이버 금융 뉴스에 들어가 봤거든요. 자, 인플레 우려에 급격, 급락했던 나스닥 매수세 소폭 뭐 상승 뭐 이런 거겠죠. 자, 이거 보면요. 아니 도대체 그 연준이 돈을 풀기 시작한 게 언젠데 작년부터 팡팡 풀고 있잖아. 근데 갑자기 막 지금 인플레이션 우려가 생겨가지고 주식이 떨어진대. 야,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왜 오늘 떨어져? 어제는 아니고 한 달 전 아니고 두 달 전 아니고 왜 오늘이야? 일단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쓰레기. 자, 유럽 증시 인플레이션 우려에 팔자, 팔자 몰리며, 아, 팔자가 아니라 그치, 팔자 몰리며 급락. 자, 이것도 똑같은 맥락이죠. 쓰레기. 해외 증시 이 종목 드라이브스루 확대, 맥도날드가 잘 나간다 뭐 이런 거 같은데요. 야, 근데 그 뭐야, 그 이 뉴스. 자, 그러면은 이 드라이브 스루가 맥도날드 주가에 반영이 됐는가 안 되는가. 자, 그러면 이 뉴스로 결국은 맥도날드 주식이 내일 오를 건가 안 올까, 다음 달에 올까 안 올까, 그 가늠할 수 있는가. 없, 없을걸요 아마. 자, 필요 없어. 삑 슈레기. 자, 코스피 삼천이백 선 저후 지켜. 야, 그럼 나도 보인다. 야, 에이치디에스만 쓰면 보이잖아. 그 스키트는 시총 뭐 필요 없고. 자, 코스피 개인 삼 조 매수에도 일 점 이 퍼센트 하락. 아니, 야, 개인이 매수를 했으면은 그 기관과 그 저기 그 외국인이 팔았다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 기관과 외국인이 팔면은 주식이 떨어진다는 거. 당연히 개인이 많이 산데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자, 이거는 거의 아하, 오늘은 해가 동쪽에서 떴습니다. 신기하네요 랑 똑같은 거거든요. 쓰레기. 자, 미 기술주 급락이 일본 홍콩 준줄이 하락. 그래, 원래 주식이라는 거는 상관성이 높은 거야. 이쪽이 떨어지면 저쪽도 떨어질 가능성이 원래 높은 겁니다. 쓰레기. 자, 지금 여기 뉴스가 여섯 개 있는데 쓸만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자, 보-, 근데 맨날 이렇거든요, 뉴스가. 근데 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아, 자, 물론 흥미 위주로 본다면 이해를 합니다. 차라리 근데 전 이게 근데 재밌어요. 근데 재미없는데. 자, 그 이거보단 소설을 읽거나 아니면은 체스를 두는 게 훨씬 더 재밌거든요.
네, 물론 조금 예외는 있습니다. 진짜로 실제로 돈을 많이 버신 트레이더와 투자자들의 견해 같은 경우는 한번 참고할 만 정도는 한데, 근데 이 사람들이 하는 말들도 노이즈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네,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런 뭐 워렌 버핏이나 레이 달리오가 하는 말 다 곧이곧대로 따라해가지고 하면 돈을 벌 것 같죠. 네, 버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에휴, 오월 주식시장 이 종목 들고 간다. 이런 걸 믿냐? 어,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하는 거는 무엇인가? 자, 투자 책은 볼만한데요. 모든 책이 볼만한 거는 아닙니다. 이 중에서도 굉장히 필요없는 책들이 많거든요. 어떤 책을 봐야 되는가? 자, 일단 우리의 목적은 뭐 교양을 만든다든지 지적 욕구 축종, 이런 충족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책을 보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책의 내용이 구체적이고 객관적이고 정량적 그리고 명확한 데이터와 수치에 기반이 돼야 되는 겁니다. 네, 한마디로 실제 투자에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이 있어야 되고, 또는 이제 아, 구체적으로 내가 뭐를 바꾸거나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런 아이디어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두루뭉실한 책들이 참 많죠. 어허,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겁니다. 끄떡끄떡. 네, 지금 벌써 비싸지면은 조금 더 비쌀 때 파면은 되는 겁니다. 아, 이런 거 다 필요 없잖아요. 내가 언제 싸고 언제 비싼지 모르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구체적인 정량적이고 명확한 데이터 수치에 기반한 책들, 지금 제가 막 생각난 게 한 요 열 권 정도거든요. 요 열 권은 상당히 좋은 책들입니다. 특히 이제 요 책, 요게 제가 썼거든요. 교묘한 홍보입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훨씬 더 많은 책들이 있기는 한데요. 자, 중요한 거는 구체적이고 객관적이고 정량적이고 명확한 데이터와 수치에 기반하라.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래서 요 책을 보는 것보다는 논문을 보는 게 좀 더 퓨어하기는 합니다. 왜냐면은 논문은 정말 구체적이고 객관적이고 정량적 명확한 데이터 수치에 기반을 하거든요. 물론 진입장벽이 높다는 게 문제입니다. 자, 일단 영어이고요. 그리고 그들만의 희한한 용어를 쓰는데 그냥 생활 영어로는 이걸 이해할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요, 그 조금 전에 이 책들이 이런 중요한 논문 또는 이제 그런 비슷한 자료를 좀 쉽게 풀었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능력이 되면은 논문 자체를 읽는 것이 훨씬 더 좋기는 하죠. 네, 여- 저 같은 경우는 뭐 Alpha Architect, Quantopian, Allocate Smartly, Reformed Trader 이런 데서 논문을 찾거나 이런 구체적인 전략들을 찾아냅니다. 자, 이걸로 끝나면 근데 안 됩니다. 오케이. 책을 통해서 또는 논문을 통해 가지고 뭔가 구체적인 전략을 하나 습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이 전략이 한국 시장에도 먹히는지 또는 내가 뭐 중국이나 일본 시장에 투자를 한다면은 거기에 먹히는지 그걸 직접 backtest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상 우리는 데이터를 확보하는 게 한국만 거의 가능하기 때문에 한국 시장에서 아마 backtest를 많이 하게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퀀트킹과 젠포트 두 개 다 유료이기는 한데 최소한 한 개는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투자를 제대로 할 수가 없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그 돈을 아까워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산 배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정적, 동적 자산 배분 둘 다, 네, Portfolio Visualizer, Allocate Smartly 이런 툴들이 있습니다. Portfolio Visualizer는 부분 무료이고요. Allocate Smartly도 대부분 전략의 백테스트 결과 정도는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유료 회원이 좀 더 혜택이 많은, 많, 좀이 아니라 많이 많고요. 자, 그래서 이제 조만간 또 자산 배분 백테스트 자동 매매가 젠포트에서도 가능해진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Portfolio Visualizer Allocate Smartly의 가치가 좀 줄어들겠죠. 자, 그래서 투자 실력이라는 거는요, 학력, 이 사람이 뭐 피에이치디가 여섯 개 있다, 사 소용없습니다. 독서량 천 권 읽어봐도 소용이 없어요. 그거보다 그냥 가장 가장 구체적인 거는 너 백테스트에서 몇 번 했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 이거를 몇천 번 했냐, 몇만 번 했냐, 여기서 결국은 실력이 나오는 것 같고요. 자, 요약을 하면은 이 세상에는 노이즈가 정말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노이즈를 통해서 재미를 얻는 게 목적이 아니라 돈을 버는 게 목적이잖아요. 투자는 무조건 목표가 돈을 버는 게 돼야 됩니다. 이 투자를 진짜 재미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분들은 재미있게 돈을 잃게 됩니다. 근데 그게 문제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내용이 구체적이고 객관적이고 정량적이고 명확한 데이터와 수치에 기반한 책과 논문만 읽어도 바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바쁘다는 거는 뭐 신문이나 뉴스나 티비나 이런 거 볼 시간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 이런 거를 배웠으면은 그 내용을 backtest해서 일단 비슷하게 만든 다음에 수천 번, 수만 번을 그거를 응용해가지고 나만의 전략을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 사실 투자 중수, 고수가 되면은 이걸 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네, 이렇게 하면서 고수가 태어나는 겁니다. 뉴스와 시황은 교양놀이, 재미, 심심풀이로 보는 겁니다. 왜 교양놀이인가? 네, 뭐 아무래도 뭐 사람들 만나면은 뭐 하하 오늘 뭐 그 주가가 떨어졌다면서요, 유가가 올랐다면서요, 어허 우, 우리나라 경제 요즘 참 좋죠, 허허허 이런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교양놀이라고 하는 거고요. 네, 저는 사실 경제 교양놀이는 별로 관심이 없고, 저는 이십 년 전부터 보는 뉴스가 있기는 합니다. 자, 체스 뉴스 그리고 바둑 뉴스는 제가 이십 년을 거르지 않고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 그래, 제가 길거리나 파티에 가가지고 어떤 사람 만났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와가지고 하하 중국 갑졸리그 오늘 참 재밌었죠. 하, 근데 신진서가 거제한테 역전패해서 안타깝습니다. 그럴 때 제가 어? 이 사람 뭐 하는, 뭔 소리 하는 거야 하면은 제가 왠지 교양 없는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제가 바둑 뉴스나 체스 뉴스를 열심히 매일매일 보는 겁니다. 네, 할투 모든 영상을 요약한 사이트 할투 맵이 있다는 거 아마 아실 거고요. 네, 요 영상도 유익하다고 생각하셨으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고, 네, 그리고 싫어요는 싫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